반갑습니다. 오늘은 2023년 4월 2일 일요일, 현재 시간이 오후 5시 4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손범규 농합육묘장 일요일이고 해서 오늘은 제가 하우스 관리하고 물 관리도 하고 이제 뭐 일주일에 한번 예방적으로 고추 묘종 짤록병이나 탄저병이나 뭐 기타 역병 이런 병균과 진딧물이나 살충제, 벌레 이렇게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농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제가 살균제 그룹은 바삼 플러스 나원 살균제, 종합살균제입니다. 이 가지란 100g짜리 이제 등록은 보시면 고추라든지 뭐 오이, 양파, 뭐 딸기, 들깨 이렇게 시드름병이나 짤록병에 등록되어 있고, 성분은 보면 뭐 다 이제 종합살균제로 몇 가지 성분이 섞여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진딧물 보시면 지금 복숭아, 사과, 오이, 자두, 참외 해가지고 복숭아 가루 진딧물, 사과 혹 진딧물, 조팝나무 진딧물, 목화 진딧물 이렇게 해서 진딧물 이제 살충제, 진딧물 방제 살충제고, 이제 에스페로는 예 보시면 복숭아, 부추, 사과, 심식나방, 파총채벌레, 복숭아 순나방, 그 다음에 꽃노랑 총채벌레, 잎굴파리, 뭐 순나방, 담배나방, 파밤나방까지 이제 있는 종합 살충제입니다. 그래서 살균제 한 가지 하고 진딧물 살충제, 그 다음에 타이포 영양제 HB101, 그 다음에 어디에나 하고, 그리고 또 제가 규산염 액제인 이제 시스타 액제 해서 이렇게 혼용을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분무기로 제가 지금부터 이제 살포할 예정입니다. 오늘은 고추 묘종 농약 관리하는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